2월 제석달이라는 거는 이제 또 영동달이라고도 해요. 영동달이라고도 하는데 바람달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하늘에 있는 비, 바람, 구름을 몰고 내려오는 달을 제석달, 바람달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바람달에 아이들이 흔들리지 않고 자기 중심 잘 잡아서 자기들이 원하는 일들을 해갈 수 있게끔 이제 저희들이 잡아주는 거죠, 기도로. 그래서 2월 제석달에 저는 한 달 동안 찹쌀 기도를 합니다. 저 역시도 신당에도 찹쌀을 올리고 조왕에도 찹쌀을 올려드리죠. 1년 동안 복도 주시고 명도 주시고 우한 근심 애군액살은 거둬 주십시오 하고 이제 저는 신당에 찹쌀 기도를 올립니다. 아이들의 어떤 일상에서 사고 없게 도와주시고 또 뜻하는 일, 학업자에는 학업성불, 직장에는 승진성불, 직장성불 이런 걸 주십사 하고 한 달 기도를 드려요. 그 초발원을 함으로 인해서 초를 켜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빛이 나오잖아요. 거기서 그 빛이 제석천에서 오시는 할머니하고의 어떤 만남을 탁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할머니가 아, 이 집에는 나를 기다리고 있구나. 그래서 내가 너희 집에는 복을 주고 가마 하고 이렇게 복을 주고 가세요. 음력 2월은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분들의 정말 소중한 달이에요. 그 한 달을 잘 빌어서 1년이 편하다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하셔야 됩니다.